네, 바로 당선인 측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합참 작전본부장 출신의 김용현 청와대 이전 TF 부팀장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이것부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5월 10일 용산으로 못 갈 경우에 통의동으로 출근을 한다는 계획을 저희가 조금 전에도 짚었는데 여러 문제점도 예상이 됩니다. 그 방침에 변함이 없습니까?
네, 변함이 없습니다. 그 변함이 없고요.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입주할 기간 동안만큼은 통의동에서 직무를 하실 계획이고요. 그렇게 하더라도 5월 10일 0010으로 이제 정권이 교체되지 않습니까?
예.
그 순간부터 청와대에 대한 전면적인 개방을 통해서 청와대에 대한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는 것은 변함없이 할 계획입니다.
네, 결국 청와대와의 조율 문제가 중요해 보이는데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까?
네.
오늘 낮 사이에 변화도 없었습니까?
지금 그거는 이제 네, 지금 뭐 협상을 지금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어떤 그런 진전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청와대를 향해서 격앙된 표현을 쓰셨습니다.
네.
제가 다 옮기지는 않겠습니다. 여러 비판이 나왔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네네네. <clears throat> 뭐 과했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지난 5년간 문재인 정부에서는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40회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발을 도발이라고 한 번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개성공단의 남북연락사무소, 그게 우리 국민의 혈세 700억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게 한순간 무너져 내려도 입도 뻥끗 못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9.19 군사합의, 이걸 가지고 우리 군의 손발을 다 묶었습니다.
예.
이거는요, 우리 군의 안보에 대한, 우리 국가 안보에 대한 기반을 흔든 것이고 뿌리채 흔든 겁니다. 근데 이런 정부가 어느 날 갑자기 안보 공백 얘기를 하면서, 있지도 않은 안보 공백 얘기를 하면서 새 정부 출범을 좀 약간 발목을 잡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솔직한 표현을 한 것인데 과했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청와대에 있는 국가위기관리 시스템 있잖아요.
네.
이걸 공백 없이 운용을 할 수 있느냐, 이게 걱정인데 대안이 있습니까?
네네네. 아, 네. 국가 위기관리 시스템은요, 두 가지입니다. 그 하나는 군 지휘통신망이 있거든요. 이거 통상 이제 C4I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지휘통제 통신 컴퓨터 정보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군 지휘통신 통제 체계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재난안전통신망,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군 지휘통신망은요, 지금 현재 청와대에서 운용하고 있는 위기관리센터에서 운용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국방부하고 합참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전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이제 재난 그 안전통신망은요, 아직 국방부하고 합참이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국방부의 현재 그 행정안전부에서 11월 달에 설치하도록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반 체계나 예산 편성이 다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결심만 하면 바로 의사결정만 하면 이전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행안부에 협조를 해서 재난안전통신망을 이번에 이제 그 새로운 대통령 집무실을 이제 리모델링 할 때 그때 함께 이것을 설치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새 정부 출범과 동시에 군 지휘통신망뿐만 아니라 재난안전통신망까지도 이상 없이 설치되기 때문에 국가 위기관리 시스템이 잘 갖춰진 상태에서 임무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용도 얘기가 좀 다릅니다. 500억 원도 안 든다라는 건 청와대 집무실 이전 비용이고 어제 1,200억 원 정도의 합참 이전 비용이 추가로 든다라는 입장도 내놓으셨는데 이거 경호처 이전 문제라든가 연쇄적으로 따라오는 총 비용을 모두 얼마로 예상을 하고 계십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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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가장 시급한 것은요, 대통령 집무실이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방부 청사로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하는 총 비용이 491억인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국방부가 합참으로 이전하는 비용하고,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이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는 비용, 그리고 임시 대통령 그 관저, 현재 그 한남동 관저죠. 한남동 육군총장 관저 리모델링하는 비용. 요 세 가지가 핵심이거든요. 요 세 가지가 제대로 이루어지면 이전은 일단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액수가 바로 491억이고요. 그게 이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요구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후에 뭐 합참 청사를 추가로 짓는다든지 추가 시설물을 짓고 하는 것은요, 그거는 이제 정권을 우리가 받고 나서 인수 받고 나서 그 이후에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예산은 추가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아, 지금 나와 있는 예산은 없습니까?
예를 들어서 합참을 이전하는데 예산이 있습니다. 있는데 정확한 예산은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그 이후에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합참을 이전하는데 지금 현재 네.
예, 왜냐, 네. 말씀하시죠.
네, 합참을 이전하는데 민주당에서는 2,200억이 든다고 얘기했거든요. 이 2,200억 원이 든다고 했는데 이게 어디서 나온 그 기준인가 보니까 2012년도에 합참이 이게 설치될 때 그때 비용을 기준으로 해서 2,200억으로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 합참이 처음에 설치될 때 2012년도에 설치될 때는 여기에 최첨단 C4I 시스템하고 핵 EMP 방어시설까지 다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예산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건물 짓는 전체 비용 절반이 그런 첨단 어떤 그 C4I 시스템이라든지 핵 EMP 차단 시설에 들어갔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남태령으로 가서 네, 가게 되면 이런 어떤 C4I 시스템 설치나 이런 어떤 그 핵 방어 시설이 필요 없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건물만 짓게 되기 때문에 한 1,000억 원 내외로 들 것으로 판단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런 예산 판단이 정권 교체 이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변수가 있다 하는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짤막하게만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반환되는 미군 부지를 시민공원으로 만들 예정인데 오염된 토지를 정화하는 데만 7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네네. 네네.
이것도 인수위에서 충분히 검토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7년이 아니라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경 정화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공원이 조성될 때까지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기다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조감도에서 보셨던 이 공원으로 조성된 지역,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국방부 청사 주변 지역이 우선 반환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50만 평방미터인데요.
예.
이 우선 반환 받는 이 지역은 간단하게 환경영향평가를 통해서 인체에 해로운 게 있는지 없는지만 간단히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들께서 이렇게 산책을 하시다가 안전에 저해되는 요소 이런 것들만 체크하고 이게 한 5, 6개월 걸리거든요. 요것만 마친 다음에 바로 개방이 가능합니다. 임시 개방이. 그래서 이런 어떤 조치를 하게 되면 올 연말, 빠르면 올 연말, 늦어도 내년 초부터는 임시 개방을 통해서 대통령과 국민의 소통의 장이 마련될 겁니다.
예.
지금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뭐 한미 협상 문제도 있고요.
네네.
이런 것들은 추가로 또 검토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건 이미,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추가로 내일이 됐든 이후에 다시 한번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김용현 청와대 이전 TF 부팀장이었습니다.